이것이 바로 조똥 매직이라는 것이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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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방금도 본인 입으로 조똥이라고 했죠?
내가 조똥이라고 했니? 없었던 걸로 하자. 조랭이 매직이라는 거야. 조랭 매직 조똥이라고 한 거야. 조똥. 뭔 말인지 아세? 뭐야 이거 왜 이래? 잠깐만요. 이상해요 지금 컴퓨터가. 어, 나 잠깐만요. 나 이상해요. 나 이상해요. 나 이상해요. 나 이상해요. 나 이상해요.
다시 끄고 싶어진 조똥이면 개추 크크.
개추 개추합니다. 이거 추천 어떻게 하냐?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이거 버프 하는 거 있을 텐데.